하루 일을 끝내고 십 분 운동하러 나왔다. 그동안 잠시 멈춘 운동도 다시 해야겠다. 오늘 체중 측정해 보니까 육십팔 점 팔 킬로그램 나왔다. 체중은 적당하지만 뱃살이 걱정이다. 겨울이 지나면 다짐하는 운동 결심이 매번 다짐을 지키지 못하고 흘러갔다. 그래도 시작을 해야 하지 않은가 싶다. 운동도 시작을 해야 효과가 있는 거죠. 식물들이 자라나고 봄꽃도 핀다. 봄날이 오면 기분도 업되고 기대도 많다. 만물이 기지개를 펴듯이 기대도 많았다. 그러나 앞날은 불확실하고 걱정이 더 많다. 사십 대는 안정적인 시기일 수도 있다. 그 중에 많은 자들이 성공을 거두고 있지만 또한 자리를 잃고 있다는 것도 현실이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며 노력해야 할까요?
사십 대도 관심을 받고 좋은 정책이 필요하다. 그리고 모든 하는 일에 선택의 여지가 없다. 매일 일하고 자는 것 외에 딱히 없다. 사십 대는 집도 없이 전월세에 살고 있고 자기 집 마련은 꿈도 못 꾼다. 이런 상황에 소득도 줄어들고 있어 결혼보다 자유롭게 혼자 사는 사람이 많다. 이십 대에 아이엠에프를 겪고 한일 월드컵에서는 꿈은 이루어진다에 열광했던 엑스세대이다. 우리 사회는 어르신은 모셔야 하고 청년들에게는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 누구 하나 빠짐없이 더 나은 삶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내일을 기대해 봅니다. 퇴근 후에는 바로 씻고 쉬고 싶지만 운동하면서 땀 흘리지 않는 건강이 없듯이 내일이 어둡고 점점 캄캄해져가도 무의식 중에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었다. 기회는 기다린다고 찾아온다고 생각 말자. 주동적으로 찾아야죠. 만들어가야 한다. 최선을 다했을 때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